광주시가 유럽연합 열아홉 개국 주한 대사들과 만나 경제 활력을 위해 도시 간 협력을 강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광주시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대사 등을 접견한 자리에서 광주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도시며 다양한 예술 활동을 펼치고 있는 미디어아트 창의도시라고 소개했습니다. 또 인공지능, 자동차 등을 바탕으로 경제 활력 도시로 나아가고 있다며 상생 발전을 위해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강화하자고 밝혔습니다. 이에 마리아 카스티요 페르난데즈 주한 유럽연합 대사는 광주가 민주주의를 중요시할 뿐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도시인 만큼 협력을 통해 인적 교류를 확대하고 끈끈한 관계를 맺자고 전했습니다.
유럽 각 나라 주한 대사들의 방문은 광주의 문화산업을 비롯한 인공지능, 반도체, 차세대 배터리, 정밀의료 등을 육성하고 세계화하는 데 시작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도시 외교를 지속하기 위해 내년에 열리는 광주 비엔날레에 각국 대사들을 초청할 계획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